네, 안녕하세요. 1월 22일 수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소망과 함께 또 기대와 함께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 취임식을 거행하고 또 새로운 미국의 길이 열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LA 지역의 산불이 진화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마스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또 우크라이나 또 러시아 전쟁도 그치게 하신 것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오나 아직도 대한민국의 상황은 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여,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없애고 아버지여 그치게 하려는 수많은 시도들이 있는데 아버지, 이 모든 시도들이 다 무위로 돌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불의의 세력들이 다 그치게 하여 주옵시고 부정부패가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진정 하나님이 기뻐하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예수 믿는 우리 모두가 정신 차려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이기적인 생활을 버리게 하시고 바른 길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 장중에 붙잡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특별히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343장입니다. 시험받을 때요. 343장, 예전 찬송가는 443장입니다. 시험 받을 때에 나를 도우사 주를 떠나가지 말게 하소서. 떨며 주저할 때 나를 붙드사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소서. 세상 무기역 나를 얽매고 세상 헛된 재물 유혹할 때에 겟세마네 피땅 생각해 하사 십자가의 주를 보게 하소서. 주의 자비하심 내게 임하사 근심 걱정 고통 내가 당할 때 주의 능한 손을 보게 하시며 주여 나의 근심 맡아주소서. 이 땅 위의 삶을 모두 마치고 흙과 같은 육신 무너질 때에 오직 주의 은혜 의지하리니 영생하는 곳에 인도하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19장입니다. 19장 30절로 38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19장 30절로 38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롯이 소알에 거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 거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이 땅에는 세상의 도리로 좇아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인종을 전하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비에게 술을 마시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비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비는 그 딸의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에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제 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인종을 전하자 하고 이 밤에도 그들이 아비에게 술을 마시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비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비는 그 딸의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비로 말미암아 잉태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 족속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족속의 조상이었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다른 길은 없었을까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롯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아브라함의 그 중보적 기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건졌죠. 천사들은 롯의 가족을 소돔성에서 끌어낸 후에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거나 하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을 피하라 이렇게 했는데, 롯은 산은 멀고 재앙이 두려우니 가까운 성으로 피하게 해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고, 천사들은 이를 허락해서 롯이 가까운 성으로 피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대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을 당했죠. 하나님께서 유황과 불을 비같이 내리셔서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유황과 불은 화산 활동이나 아니면 운석 충돌로 말미암아 일어난 현상으로 보고요. 또 유황과 이 불을 비같이 내리셨다. 이것은 갑작스러우면서도 압도적인 이런 파괴 행위를 암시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에 LA 산불을 통해서 불의 위력이 얼마나 큰가를 체험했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은 도시의 악독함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수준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유다서 1장 7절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저희와 같은 모양으로 간음을 행하며 다른 색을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당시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그 주변 도시의 상황이 어떠했는가? 소돔과 고모라 그리고 인근 도시인 아드마 스보임과 함께 사해 지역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 고고학적인 증거에 의하면 이 도시들은 아주 번창한 그런 도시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갑자기 멸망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이 역사적 사실이었다는 것을 뒷받침해 주죠. 그런데 이 성이 멸망을 당한 이유가 무엇이죠? 바로 죄 때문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성적인 부도덕이 가장 큰 죄였습니다. 이 간음은, 보통 간음은 말할 것도 없고 그들이 다른 색을 따라갔다. 이 다른 색을 따라갔다는 것은 동성애를 비롯한 잘못된 성행위를 말합니다. 롯의 집에 천사들이 방문했을 때 온 그 성사람들이 롯의 집으로 달려들을 정도로 동성애가 만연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한 이유였습니다. 여러분, 지금 유럽을 비롯한 지구 곳곳에는 이 동성애를 합법화하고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고 성전환을 합법화하는 이런 성 정체성의 혼란이 일어나고 있죠. 그동안 미국도 얼마나 동성애가 판을 쳤습니다. 판을 쳤습니까? 이 DEI라고 해서 Diversity, Equality, 또 Inclusion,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운동이라고 해가지고 연령, 인종, 민족, 능력, 장애, 성별, 종교, 문화 이런 것으로 인하여 차별을 받으면 안 된다. 아주 좋은 포장을 했지만 사실은 동성애를 합법화하기 위한 동성애를 차별하지 말라고 하는 금지법입니다. 여러분, 이 DI로 말미암아 오히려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들이 이 직장에 고용이 되고 이번에 LA 소방서장을 비롯해 수많은 사람들이 동성애자가 여자가 소방관이 돼가지고 제대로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는데 그런 자리에 올라가는 이런 한심한 일이 일어났는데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이 땅의 성은 남성과 여성 둘뿐이다. 아주 못을 박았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을 친히 목격했습니다. 27절 이하를 보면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섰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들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점 연기같이 치밀음을 보았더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26절에 보면 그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금기둥이 되었다. 소금기둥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명령에 불순종함으로 소금기둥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녀가 도시에 대한 애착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적 욕망에 빠져 있었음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녀가 소금기둥이 되었다는 것은 실제적인 일입니다. 그 당시 지형적으로 소돔과 고모라 지역에 염분이 풍부해가지고 자연 환경 내에서 이런 변화가 가능했던 것이죠. 여러분, 롯의 가족이 피했던 소알성은 멸망을 면한 이 평원에 있는 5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소돔성이 멸망한 것을 본 롯은 마음이 바뀌어서 더 이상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해서 거기서 나와 산에 올라가 굴에 머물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동굴에 산다. 이것은 원시적이고 고립된 삶을 의미하죠. 이렇게 고립된 상태가 될 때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더욱더 쇠퇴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롯의 이 딸들의 마음 가운데는 두려움이 엄습해왔어요. 그리고는 자기 나름대로의 해법을 추구했습니다. 여러분, 31절과 2절을 보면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이 땅에는 세상의 도리를 좇아 우리의 배필된 사람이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인정을 전하자. 여러분, 여기 아버지가 늙었다 이런 언급은 그들이 느끼는 어떤 절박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 고대에는 이 가계를 이어간다는 것이 참 중요했는데 롯의 노령화로 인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과연 혈통을 보존할 수 있을까? 안전할 수 있을까? 자, 이런 불안감이 그 마음에 가득 찼던 것이죠. 그러면서 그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합니다. 31절에 이 땅에는 세상의 도리를 좇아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먼저 큰딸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과감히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는 작은 딸이 아버지와 잠자리를 같이 했습니다. 후에 모세는 레위기 18장 이하에 보게 되면 근친상간의 죄를 아주 죄로 규정을 했죠. 그들도 떳떳지 못함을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했을 것입니다. 이 그들을 통해서 모압과 암몬이라는 새로운 민족이 시작이 되는데 이 모압과 암몬은 후에 이스라엘의 대적이 됩니다. 이 모압이라는 뜻은 아버지로부터 그런 뜻이고 벤암미라는 뜻은 내 백성의 아들 그런 뜻입니다. 이런 이름들을 통해서 그들의 혈통을 이어가려는 그들의 소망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 모압과 암몬은 후에 이스라엘과 엄청난 분쟁을 겪죠. 이스라엘의 대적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민수기 22장에 선지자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고, 또 암몬 족속은 요단강 동편에 정착해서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였던 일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롯의 딸들은 과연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그 길밖에 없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가 위기를 당할 때 사단은 말하죠. 내가 갈 길은 그 길뿐이야. 그리고 이번 한 번만 그렇게 해. 내가 지금 처한 상황은 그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야. 그러므로 너의 행위는 정당한 것이야 하면서 죄를 합리화합니다. 여러분, 롯의 딸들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이 그 길밖에 없었을까요? 그들은 왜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찾아갈 생각을 못했을까요? 왜 롯은 숙부 아브라함을 찾아갈 생각을 하지 못했을까요? 아브라함을 찾아가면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길이 있고 배필될 사람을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요? 결국은 그들이 아브라함을 다시 찾지 못할 정도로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창세기에서 더 이상 롯의 이름은 나타나지 않고 사라지게 됩니다. 롯은 얼마 가지 않아서 죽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않으십니다. 또 시험 당할 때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단이 우리에게 말할 때 네가 갈 수 있는 길은 그 길밖에 없어. 너의 선택은 정당해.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는 이런 사단의 유혹을 뿌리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따라 선택하며 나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피할 길을 허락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종종 사탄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너는 어쩔 수 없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 죄를 지어도 그것도 괜찮아. 그렇게 하면서 우리를 유혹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치 못할 시험을 허락치 않으십니다.
시험 당할 때 또 피할 길을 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올해도 바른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